자식들이 또 곤란을 겪는 경우도 있다고 그러고.
예, 맞습니다. 우리나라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한 몇 년 전부터 은퇴하기 시작했습니다.
네.
앞으로도 한 오 년에서 십 년간은 계속해서 은퇴가 벌어질 텐데요. 이 베이비 부머 세대들의 자산을 분석해 보면 자산의 거의 팔십 퍼센트가 집입니다.
네.
음. 이게 집이 상당 부분 차지하는데 오십 대, 육십 대가 될수록 빚도 못 갚았기 때문에 수중에 현금이 하나도 없다는 말씀이죠.
네.
그러다 보니 이 노후 생활비에 대한 부담이 고스란히 자녀들에게 짐이 될 수가 있습니다.
어.
음. 우리가 이 집을 잘 활용하지 않으면 노후를 부부와 함께 행복하게 보내기가 어렵습니다.
어.
음.
네.
그렇지만 우리가 집으로다가 노후 대책하는 데는 가장 바람직한 게 지금 주택연금이잖아요.
음.
예, 주택연금이라는 것은 육십 세 이상 그 어르신들이 갖고 있는 집을 담보로 해서 어, 평생 동안 또는 일정한 기간 동안 어, 생활비 형태로 연금을 지급받는 국가가 보증하는 상품입니다. 주변을 보시면은 은퇴 후에 집을 한 채 갖고 있지만은 생활비가 없어서 고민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
음. 네.
이분들에게 평생 거주하면서 그 생활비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입니다.
근데 평생 생활비라는 게 굉장히 솔깃한데요.
그쵸.
그럼 한 달에 얼마씩을 받게 되는 거예요?
오, 진짜 솔깃하신가 봐요.
<laughs> 솔깃했어요.
예, 예, 예.
네.
기본적으로 그 주택연금은 집을 담보로 한 역모기지 상품입니다.
음.
그래서 집 가격과 나이에 따라서 달라집니다. 즉, 어, 주택 가격이 높고 나이가 많다면은 지급 금액을 많이 받는 그런 상품입니다.
네. 음. 네.
삼억 주택을 기준으로 해서 육십 세에 그 가입을 한다면은 월 육십팔만 원을 받게 되고 칠십 세에 가입을 한다면은 구십칠만 원, 팔십 세에 가입한다면은 백사십칠만 원을 받게 되겠습니다.
음. 음.